성령의 능력으로 삽시다. 사도행전 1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사막 위에서 조상대대로 가난하게 살아온 원주민들이 있었습니다. 풀 한 포기, 물 한 방울이 없는 뜨거운 사막에서 물려받은 그 땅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인디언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백인들이 추장을 찾아왔습니다. 우리들은 당신들을 위한 아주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문화주택에서 자자손손이 편안한 살 수 있도록 정부가 모든 자녀들을 위해서 학교를, 모든 주민들의 건강을 돌보는 병원과 공원, 놀이터와 편리시설들을 다 준비한 보호구역을 준비했습니다. 생활비와 교육비와 의료비 등 모두가 정기적으로 지급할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이 사막이 필요할 뿐입니다. 마을 회의를 해서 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원주민들은 주택단지로 이전을 했습니다. 사막을 바꾼 백인들은 이상한 기계들을 가지고 와서 모래벌판을 깊이 깊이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에 검은 황금으로 불리는 유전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것이 1901년에 발굴한 텍사스 스핀돌톱 유전이 개발되었습니다. 한 시간당 5,000배럴을 뿜어내는 전 세계 석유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이때 걸프 텍사코 회사가 탄생했습니다. 이 시기를 텍사스 오일 붐, 거시래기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제 석유에서 우리의 생각을 그 땅에서 수백 년 수천 년을 살아온 인디언들의 형편을 생각해 봅시다. 저들이 살아온 땅 아래에는 엄청난 검은 황금이 묻혀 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세계의 최대의 재산 위에서 살아왔지만 조상대대로 굶주림과 가난함과 뜨거운 태양 밑에서 겨우 목숨만 유지한 채로 살아왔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살아야 했습니까? 환경에 대한 무지 때문입니다. 알지 못하는 것이 이렇게 큰 불행이고 엄청난 죄가 될 수 있습니다. 무슨 죄입니까? 부모들이 자녀들을 제대로 가르치지도 먹이지도 못한 불행을 대대로 물려주었습니다. 이것이 죄가 아닐까요? 이제 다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한번 검토해 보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이 어떻습니까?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마치 사막 위에서 겨우 목숨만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원주민들처럼 관습적으로 불편과 불행을 끌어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봅시다. 오늘은 교회 절기로 성령 강림절 주일입니다. 부활하셨던 예수께서 40일을 지나고 이제 하나님이 계신 보좌로 돌아가시기 직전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마지막 떠나시는 예수님을 뵈오려고 다 감람산 올리브 산 위에 모였습니다.
예수께서 마지막으로 이 세상에서 제자들과 작별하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수께서 마지막 명령을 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오늘 본문입니다. 이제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이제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구름이 가리워 보이지 않을 때까지 제자들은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때 흰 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습니다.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계속 하늘로 올가시고 눈에서 사라지셨습니다. 제자들과 여인들과 여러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 120명이 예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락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잠을 잤는지 먹었는지 성경에는 기록은 없지만 이 구절이 우리들의 눈에 강하게 느껴집니다. 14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제자들과 여인들이 며칠간 기도했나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기도에 전념한 지가 10일 되었을 때였습니다. 오순절이 이르매 이 오순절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날이 50일이 되었을 때 승천하신 후 10일 동안 기도에 전념하던 제자들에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몰아쳤습니다. 각 사람들의 머리 위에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나타났습니다. 기도하던 제자들과 여인들이 소스라치게 놀랐을 것입니다. 신비하고 황홀하면서도 자신의 온 몸이 평상시와는 다른 신비한 느낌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떤 이는 찬송하고 어떤 제자는 계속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혀가 말리는 자기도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 기도와 찬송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도저히 좁은 다락방에 갇혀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자들과 여인들은 거리로, 광장으로 튀쳐나갔습니다. 도저히 가슴에 차고 넘치는 감격과 영적인 충만함을 참고 입을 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시기는 각국에 흩어졌던 유대인 디아스포라 후손들이 16나라에서 오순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국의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을 때였습니다. 흩어진 제자들과 여인들은 각각 자신에게 임하신 성령의 강력한 능력을 통해서 외쳤습니다. 우리가 죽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들의 메시아였습니다. 우리는 메시아를 죽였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살리셨습니다. 이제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고 하셨는데 제자들은 자기 히브리 말로 복음을 외쳤는데 모국어를 잃어버린 16나라에서 온 순례자들은 자기들 언어로 알아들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성령의 권능입니다. 방언도 우리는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형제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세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는 요엘 선지자의 약속처럼 이제 보십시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 어린이는 지금 예언을 합니다. 젊은이들은 환상을 봅니다. 늙은이들은 꿈을 꿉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우리들에게 가득 부어주셨습니다. 그 영광이 마치 피와 불과 연기 같아 신비로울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와 왕이 되셨습니다. 우리들은 그분이 우리의 구주와 왕이신 줄로 모르고 마치 죄인 취급해서 십자가에 사형시켰던 그분이 이제 우리 그리스도시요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이 없어서 겁이 많던 제자들, 예수님 체포당하고 고문당하실 때 다 부인하고 도망했던 제자들이 이제는 완전히 성령의 사람들로 변했습니다. 예수 구원자, 예수 우리 왕을 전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성령 강림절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성령을 받았는지 받지 못했는지 확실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제가 물을 때에 여러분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질문. 나는 예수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다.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겠다. Yes, no, I don't know.
어떤 경우엔 성령 받은 것 같고 어떤 때는 성령이 떠난 것 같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이 성령님에 대해서 대단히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 쉽게 바꿔 말하면 성령의 무지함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장로교회 교인들이 이 성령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래서 생긴 교파가 펜티코스탈, 오순절 교파가 생겼습니다. 성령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신앙생활에 나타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1. 영적 침체와 무력감이 일어납니다. 죄와 유혹에 맞설 힘과 신앙 성장이 약함. 2. 기쁨과 감격을 잃기 쉽습니다. 성령이 없이는 신앙생활이 지루하고 흥미 잃음. 3. 형식적이거나 율법적인 신앙으로 빠지기 쉽습니다. 성령의 인도 없이 형식, 외식에 빠지고 예배, 봉사, 기도 등이 목적이 되어버립니다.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모름. 4. 이기적인 신앙생활에 빠지게 됩니다. 성령이 없는 신앙은 자신만을 위하고 이웃 무관심과 개인적인 이익만 추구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런 신앙의 바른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성령과 내가 어떤 관련이 있는가 잘 알아야 합니다. 성령은 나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 지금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는 보좌에 계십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오순절 이후로 오늘도 여전히 교회 건물이 아닌 공동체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은 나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은 나를 불러 구원에 이르게 하십니다. 중생시키시고 죄를 깨닫고 회개에 이르게 하십니다. 믿음을 성장시키시고 신앙인격에 성화되게 하시며 길을 인도하시고 능력을 입혀 사명을 감당케 하시며 성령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복을 나에게 적용시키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어떤 집사님은 성령 충만으로 터질 것 같은데 또 어떤 집사님은 성령이 누구지 알지도 못하고 마치 바람 빠진 풍성처럼 쪼글쪼글한 삶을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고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믿음이 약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도하며 기다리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우선 성령에 대해서 잘 모르는 성도들은 이것부터 정리를 해야 합니다. 내가 언제 성령을 받았는가? 예수를 영접할 때 성령은 받았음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은 내 반성이 아닙니다. 성령의 깨닫게 하심으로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 자체가 내 힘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죄를 뉘우치게 하시고 죄에 대한 각성을 일으켜 주시는 것 자체가 내 의지가 아닌 성령의 능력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거듭난 내 신앙 양심으로 내가 정말 사형당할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 죽음에서 대신 예수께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 주셨음이 믿어진다는 것은 내 지성이나 의지의 변화가 아닙니다. 이것 자체가 곧 성령께서 내 안에 행하신 역사입니다. 따라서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영접했다면 동시에 성령께서 내 안에 함께 거하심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성령의 내주하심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성도는 예수 믿음으로 성령이 함께 내 안에 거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문제는 이 확신이 식어질 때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네 믿음이 뜨겁던지 차갑던지 하라. 미지근한 믿음은 네 입에서 토하여 내겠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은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나? 1. 회개하여 죄 사함 받을 때 사도행전 2장 38절 성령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이 주인이 되시려면 죄와 함께 거하지 못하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성령이신데 죄와 함께 한 몸에 거하실 수가 없습니다. 회개함으로 죄를 정결케 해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늘 새 사람을 유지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성령이 우리 속에 계시는데 이 성령의 역사를 막는 여러 가지 마음속의 죄악을 모두 다 깨끗하게 주님의 보혈로 씻어야 합니다. 썩은 생선에는 파리떼가 날아옵니다. 그러나 향기 좋은 장미에는 벌나비가 찾아옵니다. 내 몸이지만 내가 주장하는 것보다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 언제나 묻고 의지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에 이르는 길입니다. 내 뜻인가? 주님의 뜻인가? 를 결정하는 방법. 이것을 할까 말까? 이것을 마실까 말까? 내 마음에 꺼리낌이 있다면 성령의 뜻이 아닙니다. 즉시로 꺼리끼는 것, 후회스러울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성령 충만의 삶입니다. 2. 나사렛 예수의 권세를 사용할 때 사도행전 3장 6절. 총신 신학원의 classmate 박영길 목사 경험입니다. 기도원에서 귀신 들린 청년이 낫을 들고 눈에 파란 불빛을 일으키며 도전해왔습니다. 이 박영길 씨는 회개하기 이전에 칼잡이 깡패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신의 도전 앞에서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는 큰 위험이 닥칠 것이 보였습니다. 그대로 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생각난 구호를 외쳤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즉시로 귀신이 나가고 그 사람은 쓰러져 거품을 흘리며 한숨을 쉬면서 제 정신으로 돌아왔는데 진짜 기절을 한 한 사람은 박영길 전도사가 기절해버리고 말았다는 간증을 전합니다. 귀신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으실 때 나사로 예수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명령하면 귀신들은 예수의 이름만 들어도 떨고 무서워 도망합니다. 가끔 위급할 때 명령하세요. 다 같이 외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라. 3. 사모함으로 간구할 때 사도행전 4장 31절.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간절히 성령을 사모하고 기도할 때 질병도 귀신도 떠나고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비 된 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4. 순종할 때 사도행전 5장 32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순종은 제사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성령께 순종합시다. 말씀 앞에 순종합시다. 아멘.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뜻을 포기하고 순종하십시오. 5. 안수할 때 사도행전 8장 17절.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때로는 안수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손을 얹고 자녀들을 위해서 안수하십시오. 6. 말씀 들을 때 사도행전 10장 44절. 이방인 성도들이 성령 받음. 24절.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이 베드로 사도의 말씀을 사모하며 들을 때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고넬료의 집에서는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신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게 되는 것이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것은 바로 주의 종들의 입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다. 이 말씀은 놀라운 능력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다스리시는 것이다. 이때 우리가 전적으로 복종하고 헌신하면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성령의 충만을 받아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결론으로 성도는 성령의 힘으로 권능으로 살 때 은혜롭습니다. 대서양, 태평양을 항해하는 돛단배들을 생각해 보세요. 돛단배는 바람의 힘을 의지하여 방향키만 조정하면 저절로 순조롭게 목적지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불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노를 저어서 큰 바다를 건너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바람을 기다려야 합니다. 성령의 다른 이름이 바람입니다. 생기입니다. 진흙으로 만든 아담의 코에 바람 생기. 하나님의 영의 호흡을 불어넣을 때 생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온전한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성령을 사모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을 훼방하거나 근심케 해서는 불행할 뿐입니다. 오늘부터 사실 성도에게 가장 가까운 분은 성부 하나님보다, 성자 예수님보다 성령 하나님이 언제나 내 안에 내주해 계십니다.
따라서 가장 친근하게 친숙하게 성령의 뜻을 살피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행할 때에 주님의 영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